계양구는 팔 일 서운 일반산업단지 조성사업 기공식을 열었습니다.
예, 예. 아, 이렇게 에, 에, 한마음 한뜻으로 축하해주게 될 것입니다.
기공식에는 유정복 인천시장과 박형우 계양구청장 등 주요 인사 및 지역 주민 오백여 명이 참석했습니다.
여러분,
서운산단은 지난해 십이월 산업시설 용지 칠십이 필지에 대한 분양 입주 신청을 받아 입주기업 선정과 계약을 마무리했습니다. 계양구는 서운산단 조성공사가 끝나고 입주기업이 생산에 들어가면 이만여 명의 고용 창출 효과와 이조 천억 원의 생산 유발 효과가 나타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또 개발제한구역 해제 지역을 계획적으로 개발한 우수 사례로 남게 될 전망입니다.
큰 박수로.
어, 저희 서운산단이 들어서게 되면은 이제 고용 창출 효과와 또 지역 경제 활성화, 또 세수 증대 등 사실 우리 계양구의 발전을 어, 견인하는 견인차 역할을 하는 그러한 신성장 동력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